네, 교중미사 때는 이제 이거 이제 강론 시작하기 전에 이런 말씀 드렸었습니다. 왜냐하면 교중미사를 시작할 때 제가 보였던 게 이제 미사포를 봤었거든요. 그래서 미사포를 쓰신 분들이 눈에 많이 띄었었어요. 그 자매님들 중에. 그래서 미사포를 쓰는 거는 굉장히 준비를 하시는 것과 의미와 다름 아니다. 근데 쓰거나 안 쓰거나 건 본인이 결정하시면 된다. 근데 그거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니까 오해하시지 말아라. 그러면서 이제 맨날 쓰고 왔는데 오늘만 안 갖고 왔는데 왜 오늘 꼭 집어서 나한테 얘기하느냐? 절대 아닙니다. 그냥 안 쓰실 거면 안 쓰셔도 돼요. 근데 제가 드리는 말씀은 미사포를 쓰시면 쓰시는 건 이제 자체로 의미로는 이 준비를 한다 이런 거라고 이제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래서 저도 남자이지만 만약에 저희 룰이 남자도 미사포를 써야 된다 그러면 저는 잘 쓸 것 같습니다. 준비를 잘 하기 위해서. 그래서 예루살렘에 가보면 통곡의 벽 이렇게 갈 때, 들어갈 때 남자들도 이제 여기 키파라고 해갖고서 이제 이거를 이렇게 쓰고 들어가서 기도를 합니다. 아마 다녀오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은. 그래서 남들 안 쓰는데 나만 왜 썼지? 그러지 마시고 그냥 잘 쓰시던 분들은 잘 쓰시면 좋겠습니다. 예. 아름다우십니다. 이렇게 쓰시는 모습들이 굉장히 아름다우시니까 잘 쓰시면 되고, 안 쓰신 분들은 오늘 그분들을 타겟으로 말씀드린 게 아니니까 네, 계속 안 쓰셔도 되고, 쓰시기도 하는 분들은 계속 쓰시면 되겠습니다. 단 준비를 하는 거다. 그리고 근데 요거를 이제 쓰신 경우 아이들도 영향을 받을 수 있다. 예, 우리 아이도 이제 성당에 갈 때 엄마가 썼네, 그럼 나도 좀 써야지라고 쓰는 경험을 이렇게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아이들한테도 이렇게 미상할 땐 잘 준비하는 의미에서 쓰는 거 굉장히 좋아라고 해준다면은 아이들이 이제 이렇게 엄마 하는 거 보고서 잘 따라 할 거다. 이 말씀 드렸습니다. 오늘 이제 얘기하려고 하는 주제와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어요. 옛날에 이제 한 실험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짧은 꼬리 원숭이한테 실험을 했는데 어떻게 뇌의 운동 조직이 어떻게 활성화가 되느냐라는 이제 이거를 실험을 했는데, 이제 뭐 여기 다 장치를 했겠죠. 이 원숭이한테. 근데 이제 그 연구자가 이거를 이제 땅콩을 쥐는 모습을 이렇게 쥐었는데, 원숭이 이 뇌에서 그걸 봤던 원숭이도 이 뇌에서 이제 그거를 이제 쥐는 것과 똑같은 이 뇌 작용하는 게 이렇게 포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아이스크림 이렇게 집어서 먹으려고 했더니 그 이제 원숭이 뇌에서도 마찬가지로 아이스크림을 쥐고 이렇게 하는 거를 따라하는 것 같은 뇌 여기 활성화되는 거를 이제 포착을 한 거죠. 그래서 아, 이게 이제 누구나 이거를 보면은 의식적으로 모방하려고 하는 게 있구나라는 거를 이제 발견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원숭이도 이 원숭이 뇌 역시도 연구원이 하는 거를 이렇게 보고 행위를 그대로 정신적으로 흉내를 내고 있다라는 거를 이제 뭐 발견하게 된 거죠. 우리가 그래서 어떤 다른 사람의 행동 아니면은 좀 의도 아니면 감정을 머릿속에서 이제 추측하고 모방하면서 이로 인해서 어떤 인간의 이 공감 능력을 담당하고 있다고 알려진 세포를 우리가 다 아시다시피 신경세포를 거울 뉴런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다른 사람이 하는 거를 보고 모방하게 되고 또 공감하게 되는, 이거를 이제 거울 뉴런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염두에 두시고 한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미사보도 요거를 염두에 두고 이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오늘 이제 복음을 좀 보시면은 마르코 복음 8장 29절을 한번 같이 보시면은 뭐라고 하냐, 마르코 복음 8장 29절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님께서 다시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이제 물으시자. 그럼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예수님께서 이제 질문을 하시고 베드로가 대답을 하는데, 이거는 이제 우리가 신앙인이라고 하는 완장을 차고 신앙인이라고 하는데 딱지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면 이렇게 이 질문을 나 스스로 나에게 좀 던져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의무적으로 부과됐기 때문에 나오시는 분들에게는 이 질문이 좀 하기가 좀 싫으실 수 있는데, 뭐 성인으로서 동의를 하고 자유로운 동의하에 신앙생활을 하겠다라고 지금 여기에 계신 분들이라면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볼 필요는 있다고 봐요. 그럼 나에게 과연 이 예수님이라는 분, 신앙은 무엇이고 예수님은 누구인가 라는 질문을 좀 던질